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다크스타 바루스 암흑의 별이죠?
When you dance with death, lead.
PB 서버에서 이번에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The cost of your life is one arrow.
Welcome to Summoner's Rift.
이건 1350원인가봐. 1800원, 1820 이제 전설 스킨이 아니라 준 legendary. 다크스타 쓰레쉬는 전설이긴 한데 이건 전설이 아니네요.
30 seconds until minions spawn.
좀 달라질 게 없는 건가?
My work is not done.
현재로서는 없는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리콜 하나만 바뀌었네요. 리콜 하나만. 네, 리콜 하나만. 오, 간지난다. 들어가? 아, 돌아와. 자, 다시 돌아왔어요.
This is clear.
다시 돌아와.
Minions have spawned.
일단 top에 가서 leveling 좀 해볼게요. Leveling. Skill effect를 알아야 되니까. 어? 우와, 와, 와. 저거 봐, 저거 봐. 와, 봤어 방금? 화살 정중앙에 빨간불이 들어왔어. 빨간불. 소방차 게임 하는 것처럼. 자, 이리로 와. 빵! 오, 미사일 날아가는 게 좀 간지인데?
Give me a target.
Attack! 오,
No forgiveness.
minion 죽이면은 여기 파란색이 되네. 색깔이. 바루스 passive잖아요. 기본 스킨에서는 바루스가 minion을 죽일 때는
My arrows always find their marks.
minion 죽일 때랑 챔피언 죽일 때랑 색깔이 달라. 그 색깔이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자, W.
Cowards flee their fate.
오, 구체가 근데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W 구체가 좀 귀엽다? 이상해.
I do what I must.
좀 죽어줘. 너 나한테 죽기 위해서 여기서 태어났어. 내가 이 방 만든 사람이야. 왜 그래? 아, 죽어주지도 않고 너무하네. 일단 빨리 레벨 3을 찍어볼게요.
I am forsaken.
자, 미사일. 그렇게 달라질 건 없네요, 이 스킬은.
There is no salvation.
궁 effect가 좀 다른가? 오, 이거는 간지난다.
I do what I must.
일단 리콜해서 아이템 뽑고 bottom 가서 이거 잡아먹은 다음에 레벨 6까지 빨리 찍어볼게요. 레벨 6까지. 일로와. Headshot.
Bloodshed carries a price.
챔피언을 kill하면은 보라색으로 무기 색깔이 바뀌네요. 보라색. 너 보라색 만났어? 이런 거네. 하늘색에다가 보라색. 이제 궁극기만 이제 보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mid로 가서 우리 자르반 피 색깔이 뭔지 한번 보자. 피 색깔. 궁극기를 이제 볼 시간이 된 것 같아.
My purpose is clear.
저기서 생각 없이 먹고 있는 내가, 아니 이게 아니지? 자, 생각 없이 farming하는 자르반을 내가 지금 이제 죽여줄게요. 죽어라! 좋았어. 엉덩이 꿰뚫었다. 잠깐만.
Face oblivion.
지금 죽이면은 지금 이거 궁극기 effect 못 보잖아. 헐. 죽이면 궁 effect를 못 보는데. 궁 effect를 보려고 top으로 올라갈게요.
My work is not
이 친구한테 날려보겠습니다. 이 친구한테. 자, 궁 케일 맞아라. 내 속박의 사슬을! 뭐지?
Killing spree.
썼나?
No turning back.
쓰긴 했는데 그냥 간결한 effect네요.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묶이면은 좀 더 멋지게 보일 것 같아요. 한 사람한테 묶이니까 기본 바루스 궁극기보다 뭔가 좀 그러네요.
Beware a man with nothing to lose.
Effect가 추가 안 된 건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모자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남은 거 하나 있다.
I'm on borrowed time.
내가 죽는 것.
별로 다른 것도 없잖아요, 그것도. 뭔가 미진한 어둠의 별 바루스 스킨의 체험을 끝냈어요. 그럭저럭이었다.